안녕하세요. 오렌지 쓰리로 배우는 데이터 분석 머신러닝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미지 분석을 조금 더 해볼 건데요. 오늘은 화가들의 그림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자, 일단 화가들의 그림으로 쌤이 자료를 준비해 둔 것은 마네와 모네 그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화가들의 그림이 있는 요 두 개의 폴더를 따로 준비해 뒀습니다. 우선 마네와 모네 그림을 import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 오십 개의 이미지가 있고 두 개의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는 거 보이시죠? 역시 이미지를 넣은 다음에는 embedding을 하셔야 해요. 그런데 지난번과 다른 점은 어, 화가들의 그림이기 때문에 embedder로 Painters를 활용했다는 걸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와 똑같은 방식으로 거리를 계산할 거예요. 나와 가장 가까운 그림은 영, 유사도 영, 그 다음에 가장 거리가 멀수록 일에 가까운 숫자로 거리를 계산해 주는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리를 계산한 결과를 바탕으로 Hierarchical Clustering이라는 군집화를 해볼 거고요. 이 군집화가 잘 되었는지 뷰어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view, 군집화 화면과 뷰어를 동시에 띄어서 잘 됐는지를 볼 건데요. 첫 번째, 클러스터 일과 클러스터 이로 나눴을 때 어, 클러스터 일은 대부분 마네의 그림, 클러스터 이는 대부분 모네의 그림인 걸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런데 마네와 모네가 안타깝게도 섞여 있는 부분이 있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얘는 이걸 잘못 분류했을까요? 오, 마네의 그림 중에 요 그림은 깃발이 있고요. 모네의 그림 중에 요 그림은 역시 깃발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거리의 그림이라는 점에서 약간 비슷하고요. 이 두 개는 사실 어떤 유사성이 있는지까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색감 측면에서 조금 비슷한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마네와 모네를 약간 헷갈렸고요. 하나 더 보이네요. 오, 물 위에 배가 떠 있는 모양의 그림들이어서 마네와 모네가 좀 헷갈린 것 같고요. 위에 것들은 여기는 구도나 색깔 면에서 약간 비슷한 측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 embedder가 그러니까 완벽하지는 않다는 걸 보여주는 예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선생님, 그럼 굳이 embedder를 페인터로 활용할 필요가 있나요? 그래서 쌤이 다른 방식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번에도 embedding을 할 건데 이번에는 Painters 말고 구글의 기본 Inception 브이쓰리를 활용해서 똑같은 방식의 거리 구하기와 군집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과가 같은지 다른지 한번 봐주세요.
자, 똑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그리고 뷰어로 확인을 해볼게요. 자, 두 개의 군집으로 나눴을 때 이번에도 대부분 위에는 마네, 밑에는 모네인데 보시면 알겠지만 쌤이 둘 다 똑같이 스물다섯 개씩 이미지를 넣어놨는데요. 어, 일단 마네로 분류된 게 굉장히 적은 거 보이시죠? 어, 게다가 섞여 있는 게 더 많습니다. 첫 번째, 어, 이 여인이 드레스를 입고 있는 그림을 비슷하다고 embedder가 착각을 했고요. 여기도 섞여 있는데요. 어, 여기는 그림의 유사성이라기보단 색감의 유사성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헷갈렸고요. 같은 사람의 그림이라고. 여기도 이건 좀 헷갈릴만 하죠. 어, 둘 다 물 위에 배가 떠 있는 그림들. 여기도 약간 물 위에 배가 떠 있는 그림들을 마네 그림과 모네 그림을 헷갈린 것 같습니다. 또 헷갈린 부분이 있네요. 어, 마네와 모네가 정물화를 잘 그리지는 않았었거든요. 그렇지만 아까의 페인터스에서는 구별을 해줬었는데 지금은 헷갈리고 있습니다. 같은 사람의 그림인 것으로. 이렇게 embedder에 따라 군집화의 결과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자료를 넣느냐에 따라 embedder로 뭘 선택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걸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어, Inception 브이쓰리보다는 페인터스가 좋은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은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페인터스를 이용해서 계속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나아가서 오늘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 음, 이미지를 두 번 더 import 할 건데요. 한 번은 그대로 좀 전에 import했던 마네와 모네 그림을 그대로 다시 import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동일한 데이터를 지금 넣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embedding을 할 건데요. Embedding을 하는 툴은 Inception 브이쓰리보다는 페인터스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그게 조금 더 정확도가 높은 것 같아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유사한 그림을 한번 찾아볼 건데요. 유사한 그림은 어떻게 찾을 거냐면 음, 여기 embedding된 그림 중에 하나를 선택할 겁니다. 선택해서요. 그 선택한 데이터와 가장 유사한 그림을 찾아주는 neighbors, 나의 가장 친한 이웃을 찾아주는 요거 툴을 한번 활용해 볼 거예요. Embedding된 데이터를 모두 다 넣고 여기서는 선택된 데이터 하나를 골라가지고 그것과 유사한 이미지를 찾는 한 방식의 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Neighbors의 조건은 여러 가지를 줄 수 있지만 쌤은 거리 중에서 코사인 거리를 구하라고 해볼 거고요. 나랑 유사한 이미지 두 개를 찾아줘 라는 명령을 줄 겁니다. 물론 두 개든 세 개든 여러분 마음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창을 두 개 띄워놓고요. 여기서 선택한 그림과 가장 유사한 그림을 찾는 걸 해볼 거예요. 예를 들어 마네의 요 그림을 선택하면요. 네, 오호. 자, 이게 지금 dataset이 동일하기 때문에 나와 유사한 그림을 찾아달라고 했을 때 그림 자기 자신이 나오는 게 당연하겠죠. 거리가 영입니다. 어, 요 그림 하나와 이거랑 가장 비슷한 그림으로 요걸 찾아준 거예요. 물론 성별은 다르지만 검은 옷을 입고 있는 사람이고 한 명만 있는 그림이라는 점에서 좀 비슷한 측면이 있죠. 그래서 이런 걸 찾아준 것 같고요. 우와, 이거는 여인의 그림인데요. 어, 어, 드레스를 입고 있고 모자를 쓰고 있는 여인의 모습이 정말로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오, 이것도요. 바다 위에 이렇게 배가 떠 있는 점이 정말 비슷한 것 같고요. 요거는요, 분위기가 조금 다르지만 뭐 구도 측면이나 색감 측면에서 약간 비슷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 embedder가 왜 이렇게 판단했는지는 사실 선생님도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그리고 풍경의 그림을 그려봤던, 구해봤더니, 오, 요런 풍경과 요 풍경이 비슷하다고 보여주고 있네요. 둘 다 모네의 그림이긴 한데 우리 눈으로 봤을 땐 좀 다른 것 같죠? 근데 가장 유사한 그림이라고 찾아줬습니다. 오, 이건 정말 비슷하네요. 모네의 그림 두 가지를 찾아줬어요. 이런 식으로 같은 dataset을 넣으면 같은 화가의 그림이기 때문에 정말 유사한 그림을 찾을 수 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전혀 다른 화가들의 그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Painters, Paintings를 선택하고요. 여기는 서른세 개의 이미지를 넣어뒀습니다. 그리고 embedding을 해볼게요. 그리고 나와 가장 가까운 그림을 찾아주는 neighbor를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 위에서 선택한 그림을 여전히 활용해 볼 거고요. 그게 잘 선택이 됐는지 뷰어로 확인해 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선택된 그림과 가장 유사한 그림을 찾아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어, 한번 여기서 뷰어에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여러분, 이거 지금 풍선 불고 있는, 비누방울 불고 있는 이 아이와 이 그림이 비사, 비슷한가요? 당황스럽죠? 이게 비슷하다고 판단했는데 아마도 embedder에서 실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쌤이 embedder를 Inception 브이쓰리로 그냥 두고 했네요. Painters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결과가 달라질 것 같아요. 어, 달라졌죠, 여러분. 확실히 차이점이 보이시죠? 이 비누방울을 불고 있는 아이와 가장 유사한 것으로 어, 여기 인물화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고흐의 그림 두 개, 자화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자화상이고 이거는 친구인가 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찾아볼까요?
전혀 다른 dataset이기 때문에 전혀 다른 그림이 나오는 게 정상인데요. 어, 이번에는 사람 그림을 보여줬는데 쌤이 이거 두 번째 paintings 폴더에 대부분의 풍경 그림을 넣어뒀더니 이렇게 어, 고흐 그림과 비슷하다고 찾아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배 그림을 눌러봤더니 어, 하나는 정말로 배와 그 다음에 이렇게 물에 뜬 걸 찾아줬다면 이번에는 알 수 없게도 고흐의 방 그림을 찾아줬네요. 근데 다만 색감 면에서의 비슷한 점이 어, 푸른색과 노란색이 섞여 있는 점이 약간 닮은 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풍경 그림을 한번 해볼까요? 오, 풍경 그림은 정말로 예쁜 풍경 그림을 비슷한 그림으로 잘 찾아줬고요. 그 다음에 모네의 이 건물 그림을 찾아봤더니 어, 되게 몽환적인 모네 그림이었는데 위에 건 약간 몽환적인 그림인 것 같고 밑에 건 고흐의 그림 중에 이런 비슷한 구도의 건물 그림을 찾아줬습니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풍경 그림 한번 해볼까요? 네, 풍경 그림은 되게 유사하게 풍경 그림으로 잘 찾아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embedder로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 유사한 그림이 다르게 찾아지는 것도 되게 재밌는 경험이었죠. 수업 시간에 또 다양한 걸 해보도록 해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